사 번입니다. 세 조건 피큐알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알이라 할 때 P 교집합 Q가 P가 나오고 Q 교집합 R이 공집합일 때 P는 not R이기 위한 어떤 조건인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우리가 P는 not R이기 위한 어떤 조건인가 이거를 보이, 보이기 위해서는 P이면 not R이다가 참인지, not R이면 P이다가 참인지, 아니면 P이면 그리고 그때만 not R인지 이거를 보였어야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보이기 위해서는 두 진리, 두 조건의 진리집합인 P와 not R의 진리집합은 R의 여집합이었죠. 자, 이 두 집합이 이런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부터 보여야 됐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주어진 이 두 조건을 가지고 두 집합의 포함 관계를 알아내야 되겠네요. 자, 제일 먼저 P 교집합 Q가 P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P가 그대로 나올 때는 교집합을 할 때는 작은 게 나온다고 했죠. 즉 P가 이렇게 있고 Q가 이렇게 있어서 Q가 P를 포함해서 어, 두 개의 교집합을 구하게 되면 Q는 여기, P는 여기 이렇게 돼서 생각을 해보면 두 개의 교집합은 바로 P가 나왔었죠. 그래서 P 교집합 Q가 P가 나온다는 것은 P가 Q에 포함된다는 얘기였습니다. 자, 두 번째로 Q 교집합 R은 공집합이라고 했습니다. 즉, 두 개가 두 집합이 서로 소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전체 집합 U를 한번 그리고 전체 집합 U가 이렇게 있을 때 우선 P가 Q의 부분 집합이 됐었죠. 그래서 P가 있고 Q가 P를 포함했습니다. 그리고 Q와 R은 서로 소이므로 두 개 겹치는 부분이 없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P와 P와 not R, R의 여집합 사이의 포함 관계를 알아야 되니까 우선 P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P는 여기 있죠. 자, 그리고 똑같은 그림으로 하나 더 그려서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더 그린 다음에 R의 여집합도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R이 이렇게 있으면 R의 여집합은 어느 부분이 되냐면 R의 바깥 부분이니까 이 부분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표시해 보니까 P라는 부분이, P라는 이 부분이 R의 여집합의, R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되겠네요. 즉, P가 아니, P가 R의 여집합에 포함이 됩니다. 즉, 이 말은 P이면 not R이다라는 이 명제가 참이라는 것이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됐을 때에는 P는 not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었죠. 그래서 P는 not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